어제 올린 대명석곡 영상에 흥미로운 질문이 몇 개 있었어요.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쇼츠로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 대명석곡 꽃대 생긴 걸 어떻게 아느냐예요. 꽃대는 주로 잎장 사이에서 발생을 하는데 중앙 부분에 새끼손톱만한 오동통한 것이 바로 꽃대예요. 이게 점점 더 커지다가 기온이 서서히 올라가는 초봄 긴 꽃대를 쭉 올리게 됩니다. 꽃대가 생성되지 않은 어린 촉을 보면 깔끔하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. 두 번째 질문은 한번 꽃을 피운 촉은 더 이상 꽃을 피우지 않느냐인데요. 대명석곡은 한번 꽃핀 촉에서도 또 꽃을 피울 수 있어요. 중앙 부분에 보통 두세 개의 꽃대가 될 수 있는 자마를 가지고 있고 잎 아랫부분에도 오돌토란 돌기들이 보이는데 이것들이 꽃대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한번 꽃핀 촉에서 이듬해 바로 개화하는 일은 드물고 한두 해 휴식을 했다가 꽃을 피우게 돼요. 그래도 한 꽃대당 네다섯 개 정도 꽃대를 올릴 수 있으니 꽃 피운 촉도 아껴주세요.